여러분 안녕하세요. 6월 이제 둘째 주가 지났고요. 자, 오늘은 이제 그 915회차 이제 당첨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고요. 더불어서 사실 이 915회차 그 추첨 결과를 제가 이렇게 쭉 봤는데요. 보니까 쉽지 않은 역시나 그 패턴입니다. 지금 40번이 좀 매를 했고, 일단. 근데 이제 나온 숫자들을 보게 되면 이따가 제가 그 숫자별 분석에서 오늘 좀 보여드리지 않았던 거를 잠깐 보여드리긴 할 거예요. 그런데 보게 되면은 아마도 왜 어려운지에 대한 거는 거기에서 답이 나오긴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그거를 좀 보여드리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만능 로또는 계속 진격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인증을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 역시도 그 험난한 과정을 <laughs> 뚫고 저도 연속 3주차, 예, 연속 3주차 5등 인증을 들어가도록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당첨자 수가 6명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보시면 아시죠? 이게 어렵다라고 이렇게 보는 패턴에서는 당첨자 수가 당연히 이게 딱 보여요. 어차피. 예. 제가 전주차에도 상당히 어려운 한 주, 그 패턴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그런 상황이 사실 이렇게 재발을 하긴 한 겁니다. 예, 상황이 생긴 거고, 그럼에도 뭐 수동이 두 분 나오셨다는 거는 뭐, 예, 상당히 뭐 기뻐할 만한 사안이긴 하죠. 예, 예. 그러나 뭐 어려웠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그다지 많은 당첨자 수가 <laughs> 나오지 않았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저희가 만능대환에서 결과물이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접니다. 우선은 이제 저 같은 경우 이제 요번에 뭐 극적으로 이제 저 반자동이 좀 구제를 했어요. <laughs> 그래서 2번하고 11번, 22번, 2번하고 22번, 이번은 그 실방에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22라는 숫자가 그닥 그렇게 쌍수로 등장 많이 하지 않는데 2번도 그렇게 많이 등장하진 않는 편이에요. 그런데 이 두 숫자의 그 조합은 의외로 많다고 말씀드렸어요. 세 번 이상, 세 번 만났다. 이렇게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 말을 한 게 씨가 됐는지 둘이 나왔습니다. 물론 저도 노렸고요. 예. 그래서 요번에 그 하여튼 뭐 비껴가지 않고 저는, 예, 3주차 계속 꾸준히 인증을 하는데 들어왔습니다. 만능대화님이 요즘 <laughs> 급부상이에요. 예. 2번, 22번을 그렇게 땡기셨나 보네. 내가 그 얘기했다고. 예. 전부 그렇게 들어가서 맞은 거예요. 예. 결국은. 올로케이션 수동입니다. 그러니까 수동이니까 틀린 숫자를 제외한 나머지 맞는 숫자의 조합만 맞을 수밖에 없죠. 예. 한 구간에서 딱 2, 13, 22를 넣으신 부분에서 다 맞아 떨어졌습니다. 아, 잘 쓰셨어요. 굉장히 잘 쓰셨어요. 정말. 그 다음에 반자동도 맞으셨어. 야, 반자동도. 그러니까 2번, 22번, 13 반자동에서도 역시 그 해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2번, 13번, 22번. 그 외의 숫자가 운이 좋게 좀 맞아주면 좋은데 약간 좀 그거 하나가 좀 안 된 부분이 약간 좀 아쉽긴 하죠. 예.
그리고 여기도 반자동, 예, 2번하고 11번하고 37번이 나왔네요. 예, 37번이 요번에 제외수에서 들어갔어요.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린 거는 반자동을 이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외수를 뺐는데 이 수가 들어가는 거는 반자동이 잡아줘요. 면제부를 준다는 얘기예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수동을, 저희는 물론 올라키는 수동인데 자동에 의존합니까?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반자동도 수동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세 개를 쓰는 거예요. 세 개를 쓰는데 결국은 기계가 주는 값을 저희가 세 개를 받는 거죠. 그 세 개의 기계값이 5등이 나온다면 제가 5등을 맞췄을 때 그 합은 1이 되는 거예요. 1등이 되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예. 그러나 어쨌든 이건 기계가 주는 숫자니까 어쩔 수는 없는데 어쨌든 그거에 대한 면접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을 얘기를 하는 거지. 예, 이게 그 제외수가 들어간 거를 갖다가 저는 이거를 정당화하는 건 아니에요. 예. 이 37 숫자 그렇게 비추해요. 잘 나오는 숫자는 아닙니다. 예. 저희가 통계적으로 보는 관점에서는 절대로 별로 써서는 그렇게 안 될 숫자로 보는 건데, 근데 근래에 지금 그 변화가 있다라고 한다면 37의 변화는 자주 등장을 하긴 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숫자의 등장이라는 거는 흐름에 따라서 변화가 생깁니다. 예, 이거는 조금 더 살펴보고 나서 진행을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요번에 37이 등장함으로써 잘 나오는 숫자의 반열에도 들어는 가요, 이 숫자가. 예. 자, 오랜만에 이제 우리 행복산장님, 아유, 너무 반갑습니다. 저는 산장님 이거 인증해 주시는 것만 보면 너무 행복해요. 예. <laughs> 행복산장님 그 닉네임 그대로, 예, 행복합니다. 정말 저도, 예, 행복 바이러스를 받고 있습니다. 네, 정말 잘해 주시는데 요번 주차에도 보시게 되면은, 자, 예, 반자동을 쓰셨네. 사장님도 반자동을 많이 이용하시네요. 예, 그래서 여기도 2번, 13번, 22번. 예, 정답은 희한하게 정해져 있다는 식이에요. 이게. 예, 2번, 13번, 22번. 예, 맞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6번, 11번, 13번 나오셨고, 6번, 11번, 37번. 네. 그 다음에 2번, 2번, 6번, 11번. 예. 그래요. 거의 뭐 제가 드린 수가 거의 90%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반자동에서도. 예. 그게 맞습니다. 예. 그렇다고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경모님, 예, 지난주에 이어서, 아, 이 어려운 걸 맞추셨어. 대단하시네. 크게 될 분이시네, 이분. <laughs> 정말로. 네. 아, 예. 근데 역시나 여기도 2번, 13번, 22번이 정답이에요. 항상 제가 이렇게 5등 인증을 해보면은요, 맞는 답만 맞게 나와요. 거의. 예. 역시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제가 그 드렸던 돈끝수하고 그 뭐 이월수라든지 이런 조합하는 거, 그런 부분을 갖다 잘 연력을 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돈끝수가 맞아줌으로써 2번, 22번이 맞았잖아요. 그럼 2번, 22번이 맞아줌으로써 어느 거 하나는 구제를 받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13번. 주로 이 반자동에서도요, 13번이 많이 들어갔네. 예.
이 수동이구나. 예. 수동에서는 뭐 거의 정답으로 찍으신 거예요. 수동에선. 예. 근데 만약에 2번, 13번, 22번을 반자동으로 클래스를 했더라면 조금 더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았을까. 예. 바로 요런 뭐 아쉬움은 있습니다. 네. 여기서도 야, 만능대화님은 참 이게 반자동 2번, 13번, 22번을 정통으로 찍어놨는데 나 너무 아쉽네 이건. 예. 그러니까 여기서 사실 승부가 걸리긴 했었어야 돼요. 예. 그러나 뭐 반자동은 기계가 주는 수. 예. 그러니까 언제든 뭐 해다 보면 의외의 경우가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예. 충분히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한번 이제 지금 이제 슬슬 복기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예상수부터 우선 정리를 해드리자면 중립수에서는 등장한 수는 없어요. 예, 중립수에서는 등장한 수는 없고요. 예상수에서 본수에서만 2번, 11번, 13번, 22번이 등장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예상수는 총 4개를 적중을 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월수는 19, 24를 예상을 했으나 안 나왔어요. 틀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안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월수 미출연은 적중으로 좀 보셔주시는 게 맞아요. 예, 왜냐하면 이월수 끊어지면 지난주차에도 말씀을 드렸었고, 지난주차에 지지난주에 끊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요번 차수에서도 어쨌든 계속 끊어져야 될 시기가 도래했기 때문에 빠질 수 있다라는 걸 계속 언급을 했어요, 제가. 예, 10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월수가 나오지 않을 거에 대한 그 예상을 어차피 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적중했다고 봅니다, 이것도. 예, 그래서 이월수가 나왔는데 틀려야 이거 뭐 제가 적중 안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지, 이거는 이월수가 안 나온 거기 때문에 제가 이거 써드린 거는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이월수를 안 가져갈 수는 없기 때문에 또 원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써드리긴 드리는데 요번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라고 얘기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예, 맞춘 거다. <laughs> 네. 다 돈끝수가 요즘 잘 나와요. 제가 돈끝수가 2월 2번하고 22번을 맞춰놨어요. 예, 어쨌든 실방에서도 언급했던 숫자예요. 대놓고 언급을 했던 숫자예요. 이 숫자가 또. 예, 한번 보세요. 진짜예요. 그리고 그래서 돈끝수가 출연하는 거를 더군다나 2번, 22번을 제대로 적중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속번호는 출연하지 않았는데 연속번호의 미출연도 제가 대략 한 그 60%, 70% 정도는 연속해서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으나 요거는 뭐 어쨌든 프로테이지가 나올 수도 있다는 부분에 30, 40을 뒀기 때문에 이거는 뭐, 예. 그런데 어쨌든 그 연속번호는 출연하지 않은 거, 예, 그 부분이고 40번대가 멸구간 발생했습니다. 40번대는 늘상 말씀드립니다만 몇 개 되지 않는 숫자에 나오지 않는 경우는 굉장히 빈번해요, 여러분. 그러나 만약에 이게 출연을 했다라고 한다면 솔직히 제 생각에는 이 수 이외에는 나올 게 없어요, 진짜로. 41, 43, 45. 그러면 요번 주차 안 나왔으니까 요번 주차에도 마찬가지예요. 예, 노려야 됩니다. 계속 노려야 돼요. 예. 볼 거 없어요, 저건.
그래서 예, 사실 이게 40번대 멸구간이 발생했다는 부분이 사실 그 패턴을 잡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가져온 거예요. 예. 패턴 잡는데 40번 멸구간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40번이 나와줘야지 패턴을 잡는 데 있어서 유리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거를 널리 이해를 좀 해주시고, 같은 끝수는 뭐 2번하고 22번 제대로죠? 예. <laughs> 있었어요. 네, 제가 여기 그 지난주차에 있던 거 그대로 끌고 왔잖아요. 여기 끌고 와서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틀림없이. 예. 2번, 22번 세 번 만났다고 실방에서도 말씀드렸고. 예. 자, 이월수를 이제 한번 볼까요? 이월수 보면 이 밑으로요. 이전으로도 두 달 넘게, 두 달 약간 넘었을 거예요. 아마 두 달 넘게 계속해서 이월수는 올라갔어요. 보너스볼로 나가던 뭐가 됐던 보너스볼에서 들어가던 하여튼간 그 풍지편판을 겪으면서 이월수는 계속 끊임없이 올라갔다. 쉼없이. 네, 그러면 당연히 끊어짐이 보이긴 하죠. 제 눈에는요. 예, 제 눈에는 끊어짐이 보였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예. 요번 주차는 이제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이월수가 뭐 끊어졌으니 이제 또 출하는 쪽을 또 봐야 되겠죠. 연속해서 끊어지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예, 역시나 이월수도 마찬가지예요. 끊어지는데 다음 주에 또 끊어지지 않느냐? 아니, 끊어지기도 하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 예, 그러나 어쨌든 한번 끊어졌으면 나오는 게 거의 7, 80%. 예, 그렇기 때문에 이월수 가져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주차도 제가 이월수는 픽업을 했어요. 예. 일단 픽업했고 패턴 정리 좀 해보죠. 단번대에서 2개, 10번대에서 2개, 그 다음에 20번 하나, 30번 하나, 40번 멸했고요. 조커 숫자가 14가 나왔죠. 예. 예, 뭐 기본 제외수예요. 14는 이렇게 되면. 네. <laughs> 같은 끝수는 하나, 그 다음 연속번호는 출하지 않았습니다. 낮은 수, 높은 수 4대2, 홀수 짝수 3대3, 비교적 아주 평범한, 예. 아주 잘 나오는 경우의 수가 제대로 나왔고, 예. 그러니까 이게 숫자하고 여기 이 패턴에서 좀 속을 좀 덜 새겨주면은 이런 데서는 크게 나와요. 이거는 거의 평이하게 나온 걸 우리가 맞췄기 때문에. 낮은 수, 높은 수, 홀수 짝수 배율도 중요합니다. 맞추는 데는. 다 맞았는데 얘들이 틀리면요, 결국 또 틀려요. 예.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이 패턴 분석에는 중요하지 않은 자리가 하나도 없어요. 지금. 이게 다 맞아야 되는 거거든요. 예. 지금 돈끝수를 보게 되면은 특이한 거는 뭐가 있을까요? 앞수에 지금 돈끝수가 굉장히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예. 그죠? 그러니까 스타트가 단번이 됐던 10번이 됐던요, 여러분. 단번 스타트건 10번 스타트건 간에 단번 쪽에서 지금 그 돈끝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를 유심히 좀 보셔야 돼요. 예.
예, 그렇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가는 돈코스보다 앞쪽이 좀 많죠. 그쵸? 아무리 봐도 이쪽 뭐 많이 빠져 있고, 근데 이거는 두 개 나오는 돈코스의 경우의 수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무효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예, 애매하죠. 예. 어떻게 보면 비슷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laughs> 보이거든요. 근데 쌍돈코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예, 쌍돈코스. 그런데 뭐 어쨌든 하나 나오는 돈코스에서는요, 앞쪽 선에서 나오는 거를 좀 많이 노려보시는 걸 권유를 드릴게요. 총합수가 다 더했는데 와, 91 완전 저수가 나왔어요. 예, 40번이 안 나오기 때문에 저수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예. 그래서 당연한 어떤 그런 결과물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체 구간은 계속 노려주세요. 지금 전체 구간이 지금 넘었습니다. 이제 넘었어요. 넘었으면 요번에 좀 유독 좀 가네요. <laughs> 네, 원래는 근데 넘게 되면 한 이 정도 되는 분량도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도 그쵸? 여기 그래도 여기 지금 한참 넘었네. 지금 그러면 하여튼 요번 주도 혼전이에요, 여러분. 일단은 두 구간이 빠지거나 전체 구간이 나오거나, 이젠 왜냐하면은 40번이 멸을 한번 했으니까 나와야죠. 제가 볼 때 출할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멸이 너무 잦았기 때문에 출을 해야 되는 게 더 맞다고 봐요. 예, 그래서 40번 때 출을 하는 거를 일단 가정을 해주시고, 만약 40번 때 출을 하고 다른 데서 뭐 멸을 한다 그러면은 두 구간이 하여튼 멸을 할 수 있는 거 염두에 두셔야 되는데, 두 구간 멸하는 거는 잡아드릴 재간이 없습니다. 그거는 운에 맡기는 거고요. 진짜 운에 맡기는 경우의 수. 그런데 다행히도 저희가 노렸던 이 전체 구간, 얘가 떠주면은 우리는 행운이죠. 전체 뭐 아니면 도는 요번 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전체 구간이냐 두 구간이 빠지냐. 지금은 한 구간이 빠지는 정상 구간만이 지금 계속 나왔어요. 이렇게 한 구간 멸, 한 구간 멸하는 구간을 갖다가 지금 정상 구간에서 저희는 지금 계속 이제 확인을 했고요. 이제는 진짜 전체 구간을 한번 봐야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요번 주차는요, 전체 구간을 하여튼 놓으시는 거는 꼭 잊지 마시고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그러면 또 멸하는 구간은 그래도 어느 한 구간이 또 있지 않을까요? 있을 수 있죠. 네, 보세요. 30번. 30번도 굉장히 많이 길어졌어요, 여러분. 얘도 빠질 수 있어요, 지금. 네, 충분히 빠질 수 있다. 그래서 요거 하나 빠지는 거하고 혹시라도 20번도 길어졌거든요. 그러니까 30번 내지 20번을 갖다 멸구간을 한번 잡고 가시는 거 예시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 구간을 꼭 가져가시는 거. 예. 그러니까 요 세 가지 패턴을 가지고 한번 응용을 해보시는 거를 이번 주차에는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숫자 분석 들어왔죠. 여기서는 이제 이번 근래 이제 그 출연하지 않았던 숫자를 먼저 확인을 해드리는데, 지금 지난주차에 있었던 그 숫자가 이런 식으로 도열이 돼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미출수에서 나간 수가 어떤 수가 있었냐면 2번이 나갔고요. 그 다음에 13번이 나갔어요. 네. 이 두 숫자가 나갔습니다. 그러면은 요게 빠져나간 이후에 남은 수가 이제 이렇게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미출수에서는 그다지 많이 픽업을 하진 않았어요, 여러분. 예. 그랬다고 보시면 되겠고, 요 숫자에서 지금 이제 남아있는 수에서 새로 들어온 숫자를 이제 확인해 봐야 되는데, 1번, 그 다음 17번, 31번, 39번이 새로 들어왔어요. 30번이 그동안에는 미출수가 36 하나가 지켰는데 갑작스럽게 요 2주 사이에 굉장히 많은 숫자가 들어왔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근간에 30번대에 이 숫자들이 출현을 하지 않은 숫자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보시면 돼요. 거꾸로 10번대가 많이 줄었죠, 지금. 그래서 지금 이제 들어온 17하고 15하고는 이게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는 픽업을 웬만하면 안 할게요. 저는 픽업을 안 하는 걸 권유를 드리고요. 아까 그 말씀드렸던 이 숫자 있잖아요. 지금 요번에 당첨된 숫자들. 사실은 이 들어있는 이 밑에 있는 숫자가 이게 지금 이제 추첨된 숫자를 얘기를 하거든요. 횟수를 얘기를 하는 건데, 이거는 한 구간 빠졌을 때예요. 저렇게 40번대 한번 멸했을 때 정상 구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정상 구간에서 빠지는 숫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런 데서 나오는 숫자의 빈도수. 근데 여기에서 나오는 빈도수가 17번 이상 등장한 수가 좀 많이 등장을 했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한 16개 되는 숫자가 있는데 한번 볼까요? 2번이 16번, 그리고 6번은 17번이니까 17번 등장수에 들어가죠. 그러니까 여기는 하나 들어왔고, 그리고 11번이 12번, 그 다음에 13번이 16번, 그 다음에 22번 15번, 그리고 37번이 16번. 17번을 넘는 수가 여기에서 픽업이 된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결국은 잘 나오는 수 6번에서 그나마 <laughs> 6번이 17번 나왔는데 이 숫자를 하나 픽업하고는 나머지는 그닥 이게 잘 나오는 수에서 픽업을 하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근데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 예. 자, 그러니 뭐 이번 주차에 그 추첨되는 숫자가 잘 맞았을 리가 없죠. 어떻게 보면 너무 안 나오는 수에서만 저기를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잘 나오는 수 쪽은 아니고 좀 잘 나오지 않는 숫자, 비추수에서 나오는 숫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힘들었다고 보시는 것도 맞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다음은 이제 연번 쪽으로 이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주차에 이제 2번하고 6번이 나왔고요. 요거는 9번이 등장을 했어요. 많이 등장을 했어요. 예.
이 단번 2번에서 나온 숫자들, 그 가로 안에 숫자들 보게 되면은 6번 정말 9번이면 제일 많이 나온 거예요. 예. 잘 많이 나오는 숫자를 얘는 픽업을 한 건 맞고, 11번에서는 13번이 이번에 나왔죠. 요거 4번 나왔는데 11번은 뭐 17번 10번 만난 이 습관적인 거 빼고는 그 나머지 숫자들은 그만그만 합니다. 네. 뭐 5번, 6번, 4번 뭐. 근데 그 중에서는 11, 13번은 그다지 자주 만난 축으로 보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죠. 예. 그 다음에 이제 2번하고 22번 있어요. 네, 여기는 요건 돈끝수. 제가 그때 그 실방에서 얘는 3번 만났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번에 만났으니까 4번이죠. 그죠? 그래서 2번하고 22번 마주친 거. 예. 적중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컸습니다. 요건. 예. 그나마 이게 구명을 한 것 같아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끝수를 한번 볼까요? 요번 주차 이제 금주 예상수예요. 1번하고 3번, 4번, 5번, 7번, 그 다음에 10번, 12번, 13번, 17번, 18번, 20번, 23번, 25, 26, 29, 30, 31, 36, 37, 39, 41, 43, 45. 근데 워낙에 지금 비추수들 기준으로 나왔기 때문에 제 보기에는 이번 주에도 2월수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2월수가 한 번 더 끊어지지 않을까. 혹시라도 2월수가 또 한 번 더 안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들고요. 2월수가 한번 끊어졌어요. 그러니까는 또 2월수를 안 가져갈 수는 또 없고, 그러면 2월수를 한번 놔봐야 되는데, 예상하기에, 제 보기에는 이제 그나마 13번 하고요. 37번이 가장 무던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중립 숫자 당연히 이번 수에도 예상수 이외에 제외수를 놓고 그 이외에 지금 나온 중립수를 갖다가 또 안 넣을 수 없는데요. 단번대에서는 지금 8번이 좀 의심돼요. 예, 그래서 일단 8번은 제외수를 아예 빼기는 뭐하고 여기다 일단 내비뒀습니다. 예. 그 다음에 10번대에서는 19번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예, 19번. 그래서 10번대에 떨어져 나온 숫자 19번. 나온 지 얼마 안 되긴 하는데 당번으로 <laughs> 돌아오는 게 좀 겁납니다. 19번이. 예, 그래서 일단 버리기에는 좀 아까운 수. 예. 일단 27번 마찬가지죠. 이 숫자도 근간에는 정말 많이 나오긴 했는데, 예, 쪼까 숫자까지 더하자면 안 나올 것도 같아요. 그래서 좀 쉬게 하고 싶긴 한데 그렇다고 그냥 쉬게 내비두기엔 또 겁나는 수. 예. 그래서 여기 또 예시수엔 빠져 있습니다. 28번도 마찬가지고요. 예. 전체적으로 지금 높은 수들이 지금 다 밖에 지금 나와서 이제 포진해 있는 상황이에요. 30번이 지금 의심수가 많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게 그도 그럴 게 아까도 제가 이 숫자별 분석에서도 보여드렸습니다만 30번이 갑자기 확 늘었어요. 예. 이러다 보니까는 되돌아서 나갈 숫자가 이 31, 39번이 다 의심돼요, 지금.
그래서 39번은 여기 있고 31번도 여기 있어요. 네. 강하게 돌아 나갈 가능성이 있다 보고, 그리고 당번에서 38번, 네. 그 다음에 미출수에 있는 숫자 중에 32, 34, 35번은 저수에 있는데 얘들은 언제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30번에서의 중립숫자 교체 여부가 다음 주차에 그 승부수를 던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만약에 30번이 멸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얘가 진짜 멸을 한다면 얘까지도 멸을 하겠죠. 뭐 그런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뭐 30번의 혼전 양상은 없을 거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숫자와 중립수의 이 대각관계하고 교체 여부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잘 좀 이렇게 활용을 좀 해주십사 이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제 그 같은 끝수를 갖다가 도열을 했는데 요번 주차는 굉장히 혼전이에요. 진짜 혼전인 게 얘를 보면 알아요. 보통 지난주처럼 이게 3번 이상 출이 굉장히 많아, 압도적으로 많거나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저희가 그냥 픽업을 하는 거를 갖다 써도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시게 되면 7번 이상 하나가 있어요. 3하고 13번이 있고 3번 이상 출이 8개, 2번 이상 출을 하는 게 이게 오렌지인데 이 숫자들이 보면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8개가 있습니다. 적지 않죠. 그리고 한 번 이상 나온 숫자, 그러니까 한 번 출한 거, 한 번 마주친 거, 한 번 마주친 숫자들이 5개가 됩니다. 적지 않아요, 이것도. 그러면 이 두 개 숫자만 더해도 13개인데 어떻게 될지는 예상하기가 좀 가늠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부분, 예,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어쨌든 이 중에서는 3번, 3번 이상 출한 거, 2번 이상 출한 거 두 개 다 유심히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돌아가면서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출수가 있어요. 이게 4개. 한 번도 마주치지 않은 숫자죠. 예. 이건 꼭 필히 공식적으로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어떤 수? 1번하고 31번, 4번하고 34번도 있고요. 중립수에서 있는데 끼워놓으실 때 조심하십시오. 예. 그 다음에 7번하고 37번 있고요. 10번하고 20번도 있어요. 이 4개의 경우에서는 마주친 적이 정말 없으니까 수동으로 기입을 하실 때에 같은 끝수로 적으실 때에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 두 숫자는 4개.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자, 요번 주에 어떤 그 어려웠던 부분들을 저희는 반드시 그 타파를 했습니다. 어쨌든. 네. 그래서 지금 제가 그 3주차 동안 5등을 다 인증을 했고요. 5등은 기본적으로 다 인증을 했어요, 제가. 그리고 어쨌든, 그리고 그 중에 한 번은 4등이 있었고요. 예.
지금 5등을 갖다가 3번 연속 저는 인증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5등이라는 숫자를 갖다가 그 주차마다 그렇게 탈락 안 하고 계속 이렇게 가져가신다는 게 과연 쉬운 일일까요? 그것도 한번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해줘 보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예, 쉽지 않습니다. 절대. 한번 꽝 되는 날도 <laughs> 있어요, 분명히. 그래서 만능로또, 예, 계속해서 지금 잘 이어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예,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려운 와중에도 이 어려운 그 패턴, 숫자, 뭐 이런 것들을 하여튼 저희는 타파하고 만능로또는 계속 진군을 합니다, 여러분. 예, 5등, 4등. 그러나 이 5등, 4등으로 안주 안 하죠, 절대. 예, 여러분. 제가 지금 계속 선두에서 여러분들에게 이걸 분석을 해드리고 안내를 해드리면서 인증도 빠짐없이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그래야죠. 예, 그래야 하는 게 맞다고 저는 보고 있고 열심히 하고, 물론 뭐 저도 사람인데 인증 안 되고 빠지는 날도 있죠. 꽝 안 되겠습니까? 그러나 한번 할 수 있는 데까지 저는 열심히 또 분석을 할 것이고, 그렇게 빠지지 않는 그런 한번 대기록을 한번 세워보는 에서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어쨌든 네. 자, 한 주간 뭐 잘 보내시길 또 바라겠고요. 뭐 이번 주차 뭐 힘들었지만 다음 주차도 솔직히 만만치 않아요, 여러분. 지금 제가 분석해드리는데 숫자들 빼놓은 거 보면 저는 압니다. 느낌이 와요. 아, 이번 주차에도 숫자들이 그렇게 만만하게 호락호락하게 그냥 넘어가진 않겠구나. 그러나 이걸 이길 겁니다. 저는 반드시. 예. 여러분들 앞에서 당당하게 그 어떻습니까? 라는 그런 정말 그 로또라는 거대한 산을 무너뜨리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그런 각오로 저는 할 겁니다. 네. 자, 그걸 믿어주시고, 네, 또 따라와 주시고, 예, 해주시면 돼요. 예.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구독하신 분들이 맞추시고 계시는 그런 걸 이렇게 보게 되면은요, 제가 해드렸던 패턴과 공식, 이걸 벗어나지 않는 분들이 당첨이 되더라고요. 이건 틀림없어요, 진짜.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는 제가 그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에 대한 신뢰나 그 믿음을 가지고 같이 이렇게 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뭐 실방 때 뭐 좋은 내용 있으시면 또 같이 공유해 주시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더더욱 좋죠, 저희는. 예. 자, 하여튼간 그 한 주간 동안 하시는 일 잘 되시고요. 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주차에는 뭐 어려운 거 어려운 거예요. 뭐 언제나 어렵지 않은 게 있었나요? 화이팅 해가지고 박상영 선수의 할 수 있다라는 말을 함으로써 저는 계속 힘을 얻는 것 같아요. 예. 거듭해서 다시 한번 더 할 수 있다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 모든 기운을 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